안녕하세요, reviewnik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점점 더워지는 여름에 꼭 필요한 웨어러블 선풍기를 가져왔습니다. 바로 파인굿즈의 클립팬 허리 선풍기입니다. 여름철 야외 활동, 등산, 캠핑 혹은 실내에서도 더위를 식혀줄 수 있는 새로운 선풍기입니다. 함께 보시죠. 개봉을 해보면 넥 스트랩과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 선풍기 본체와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제품은 세 가지 색상, 화이트, 블랙, 카키가 있고 이 제품은 카키 색상입니다. 디자인은 직사각형의 스피커 같은 모양으로 투박한 것 같지만 정돈되고 깔끔한 디자인입니다. 전면 가운데 부분에는 공기 흡입구가 있어서 막지 말라는 경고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는 옷 고정 클립이, 아래쪽에는 전원 및 풍속 조절 버튼, 풍속 및 잔량 LCD 디스플레이, 조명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위쪽에는 바람이 나오는 토출구가, 아래쪽에는 LED 조명과 USB-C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. 뒷면에는 허리 클립과 거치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켜고 끌 수 있고 버튼을 눌러 1단부터 5단까지 풍속 조절이 가능합니다. 고속 BLDC 모터를 사용하여 강력한 바람을 느낄 수 있는데요. 1단에서는 6.5m/s, 5단에서는 최대 13.8m/s의 초강풍으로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선풍기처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뒷면에 있는 거치대를 펼쳐서 스탠드형으로 사용하면 실내에서도 일반 탁상용 선풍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선풍기의 매력은 바로 이름처럼 허리에 착용하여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클립을 사용하여 허리에 착용을 한 다음 옷이 흡입구를 막지 않도록 상단 클립 부분에 끼워 넣으면 옷 안으로 바람을 불어 넣어줘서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보통 한여름에 더우면 옷을 잡고 흔들어서 바람을 불어 넣어주는 것처럼 옷 안으로 바람을 불어 넣어주게 되니까 더울 때 아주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다른 사용 방법은 넥 스트랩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선풍기를 손에 들고 다니는 것도 불편하고 목에 걸어서 사용을 하면 바람이 얼굴에 잘 안 오게 되는데요. 이렇게 스트랩을 사용하여 목에 걸고 아래쪽에서 바람을 위로 불어주니까 얼굴 전체가 시원해져서 그 어떤 핸디형 선풍기보다도 효과가 만점이었습니다. 선풍기뿐만 아니라 조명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. 조명 버튼을 길게 눌러 켜고 끌 수 있고 누를 때마다 일반 조명 모드, SOS 점멸 모드, 경고등 모드 세 가지 모드로 사용 가능합니다. 야외에서 많이 사용하는 만큼 배터리도 대용량을 탑재하였습니다. 무려 8000mAh라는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최대 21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하루 종일 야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충전도 USB-C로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파인굿즈의 클립팬 허리 선풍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기존의 핸디형 선풍기로는 부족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뜨거운 여름 현장, 택배, 배달, 캠핑 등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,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에게 딱 필요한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. 올 여름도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